오늘 열왕기상 3장 말씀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도 주신 은혜 가운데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의 뒤를 이어 왕에 오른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따라 모든 일들을 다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고 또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대대적인 숙청 작업을 단행해 실행에 옮겼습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왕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또 그 말씀을 깨닫는 대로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영원히 세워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가르치고 당부하고 부탁하면서 그에게 대장부가 될 것을, 말씀에 있어서 대장부가 될 것을 유언으로 그렇게 남겨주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난 다윗 이후에 솔로몬의 나라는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2장 말씀에 견고해졌다라고 했는데, 이 견고한 것도 그 역시 다윗의 유언처럼 말씀의 순종함으로 얻게 되는 그런 안정감, 이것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이에 오늘 본문 3장에서의 말씀은 실제 이 솔로몬을 통해 이스라엘이 부강해졌는데 이 부강해진 원인이 어디로부터 기인한 것인가, 어디로부터 이 부강해지는 원인들이 비롯되었는가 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특별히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그 지혜, 이 지혜를 얻는 과정, 또 그렇게 얻은 지혜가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가, 이것을 실제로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을 우리에게 함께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1절은 지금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아내로 맞았다라는 내용입니다. 당시 애굽은 이전과 비교해보면 많이 약해졌다고 할지라도 그 공격에 있어서 당연히 당대 주변국들을 압도할 만큼의 힘을 가진 아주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굽과 지금 이 솔로몬이 정략적 결혼을 추진하고 그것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의 어떤 국가적 위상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것을, 그 나라가 그만큼 강해졌다라는 것을 시사해주고 또 보여주는 바입니다.
물론 이방인과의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인 요소를 언급할 수 있지만 실제 성경에서는 가나안 여인과의 혼인을 금하고 있을 뿐 이방 여인과의 결혼 자체를 금하지는 않고 오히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허용하는 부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기록되고 있는 열왕기상 11장의 내용들을 보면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이방 여인과의 결혼에 있어서 우상을 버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이 전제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 2절과 3절에서도 보시다시피 솔로몬은 분명 그의 아버지 다윗이 유언으로 남겼던 것과 같이 또 그가 그렇게 행했던 것과 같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법도를 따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여호와의 성전이 건축되기 전이어서 백성들이 어디서 제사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까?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솔로몬은 분명 하나님 앞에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바른 신앙 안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장래에 있을 솔로몬의 타락을 암시하는 부정적 요소를 함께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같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솔로몬이 이방 나라의 강대국들과 정략적 결혼을 한다라는 것은 매우 지혜로운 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당연히 주변국과의 어떤 마찰들을 당연히 줄일 수 있고 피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면 군사력에 사용되는 그러한 돈도 절약할 수 있고, 또 이를 계기로 많은 무역의 거래를 성사시킴으로써 막대한 부를 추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이 결혼이라는 제도를 이처럼 어떤 하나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활용하도록 허락하신 것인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하는 그 결혼이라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신성한 제도가 과연 이러한 목적을 위해 사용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가 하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처음과 달리 이후로 갈수록 솔로몬은 여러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하고 심지어 그들에게 산당까지 지어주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처음에 의도했던 바, 처음에 생각했던 바와 달리 점점 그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연약한 모습은 사실 오늘 우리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산당도 그렇습니다. 처음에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다 치지만 원래 산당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이 산당은 주로 산 꼭대기에 있으면서도 처음부터 그 산당을 지은 목적은 우상 숭배를 위해서 지어진 곳 아니겠습니까? 우상들을 위해 갖춰진 곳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산당을 다 파괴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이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바입니다. 심지어 산당에서 인간을 제물로 드리는 그러한 악한 행위들도 서슴지 않고 있었고, 얼마든 그런 악한 관습을 따라갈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가까이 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위험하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이러한 빌미들을 남겨둠으로써 이것이 걸림돌이 되고 또 하나님의 경고를 그가 무시하게 되면서 실제로는 이것이 히스기야 왕이나 또 요시야 왕 시대에 가서나 이 산당을 제거하고 그렇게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단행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때 가서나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도 보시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를 하며 분향하였더라. 무엇 무엇을 하였으나 여전히 이렇게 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이 무엇을 하였다라는 이 표현, 하였으나라는 이 표현은 여전히 또는 다만 이 한 가지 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만 그러나 산당에서 그들이 하는 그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는 않다라는 의미가 이 말씀 안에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듯하나 우리가 섬긴다라고 하는 그 신앙생활 그 모습 안에 얼마든지 세속적인 관습이나 이방인들의 풍습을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마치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안에 숨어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기복적 신앙의 토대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교회를 운영하는, 교회를 세워가는 그러한 과정들이 마치 일반 기업들을 경영해 가듯 동일한 방식들을 우선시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소위 요즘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자꾸만 침략해오는 그러한 성경의 진리를 훼손하는 여러 세상의 가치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용인하는 일들, 이런 일들을 우리가 주의하고 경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 아니겠습니까? 지금 경계하지 않고, 지금 잘라내지 않고, 지금 주의를 기울이지 못하고 허용하고 용인하다 보면 결국 그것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전체를 덮쳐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부정적인 요소들을 경계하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 3장 말씀 속에서 우리가 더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솔로몬이 그 지혜를 어떻게 얻게 되었고 또 그 지혜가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여기에 이것을 아는 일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여기서 1,000번제는 대부분의 성경이 번역하듯 1,000번의 제사가 아니라 1,000마리의 번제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만 1,000이라는 이 단어, 히브리어 엘레프라는 이 단어가 숫자 1,000이라는 이 숫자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동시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한계가 없는 또는 무수히 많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실제로 1,000마리의 번제를 드렸을 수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번제물을 드렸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보다 더 중요하고 확실한 것은 이 솔로몬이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했는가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사랑이 온전히 이 제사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표현되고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온전한 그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기뻐하고 또 그것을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을 아시고 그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5절 말씀 속에서 솔로몬을 향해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어쩌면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우리가 듣고 싶은 응답 아닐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원하십니까? 솔로몬은 이 대목에서 먼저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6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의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지금 솔로몬은 자기가 왕의 자리에 앉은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자기의 아버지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신 그것을 자신이 누리고 있다. 아버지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가 자신에게까지 누리도록 허락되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그가 왕에 오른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결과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역대상 29장 23절에 가서 보면 이 이야기와 관련해서 다윗을 이어 왕이 된 것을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있다라는 이 표현의 원래 원문의 의미는 여호와의 보좌에 앉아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니 이 솔로몬이 지금 다윗이 앉아 있던 여호와의 보좌에 그가 대신하여 앉아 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는 자기 백성을 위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 백성을 대리통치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것을 그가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해야 하는 그러한 자리에, 이 엄청난 역할을 대신하는 그 자리에 있는 것을 그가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7절의 표현처럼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엄청난 자리에 앉아서 여호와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해야 하는데 그는 아직 어리기도 하거니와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하는 일에 있어서 경험도 부족하고 특별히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그런 경험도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일을 맡기셨는데, 주께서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고 그 뜻을 분별하고 실행하기에 모든 것이 부족하다라고 그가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한다라는 그와 같은 마음과 자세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영혼을 감당하더라도 그 영혼은 그저 내 사람을 내가 맡아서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녀들, 하나님이 허락하신 교회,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성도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우리가 감당한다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사명에 대한 존귀함을 아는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무엇을 구합니까? 지혜를 구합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9절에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습니다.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청종하다, 순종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본문의 흐름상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지혜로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받아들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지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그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 아버지 다윗에 대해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아들 솔로몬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의 말이 주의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에 솔로몬에게 그가 구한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함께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그 모든 것을, 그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너무나 이 말씀을 우리 보면서 부러운 부분들이 있겠죠. 또 때로는 우리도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가에 대해서는 그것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쩌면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도 사실 순전한 마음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것에 대한 마음이 더 앞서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 모습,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기도조차도 부끄러울 때가 있어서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지혜와 축복을 함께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그가 얻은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 것인가를 성경이 줄곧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이 솔로몬 시대에 얻었던 그의 모든 영화와 그 부귀가 바로 이 지혜 때문에, 이 지혜로부터 기인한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한 아이를 두고 싸움을 하는 두 여인에게 아이의 진짜 부모가 누구인가를 찾아주는, 판결해주는 그러한 재판을 통해 그 지혜의 뛰어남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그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28절을 보시면 그러한 솔로몬의 지혜를 보았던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28절을 보십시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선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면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기에 합당한 지혜를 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참된 지혜를 구하는 그 마음은 무엇보다 그분의 뜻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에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솔로몬의 기도와 그 고백들, 또 하나님이 베푸신 그러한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드려지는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을 더욱 간절히 사모하는 그러한 기도로 이 하루를 승리하며 믿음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면서 붙들고 기억할 말씀, 본문 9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9절 함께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